안녕하세요, 하늘소녀입니다. 오늘은 아마 여러분 방 안 어딘가에 하나쯤은 꼭 가지고 있을 이런 무지 노트나 줄 노트를 어떻게 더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할 팁들은 제가 만든 이 아이디어 다이어리 기준으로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 여러분의 평범한 노트에도 적용할 수 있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감사일기 쓰기입니다. 감사일기는 하루를 정리하고 어, 삶 속에서 긍정적인 면을 발견하는데 되게 큰 힘이 되어줘요. 저는 감사일기를 쓸 때 뭐 형광펜이나 스티커로 시작 기준을 만들어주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기준을 정해놓고 오늘 감사했던 일을 한 줄씩 적어내려가면 마음이 잘 정리되더라고요. 줄노트나 모눈노트를 사용하면 글의 기울기를 일정하게 맞출 수 있어서 기록이 더 안정적이고 보기에도 깔끔해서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쓰면 쓸수록 어, 감사한 마음이 점점 커지는 거를 느끼게 될 거니까 여러분도 오늘부터 감사일기 꼭 한번 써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일기 쓰기입니다. 저는 하루의 시작과 끝을 기록으로 함께할 때 마음이 많이 안정되는 것을 느껴요. 특히 일기 쓰기는 제 루틴 중에서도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정말 소중한 시간이랍니다. 그런데 일기를 쓸 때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문장 간의 흐름이 자연스러워야 하지 않을까? 혹은 뭐 문법적으로 정확해야 하지 않을까? 음, 저는 이런 기준에 얽매이다 보면 정작 중요한 내 솔직한 이야기가 빠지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일기를 꾸준히 쓰는 것도 점점 부담스러워지고요. 하지만 일기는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한 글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있는 그대로의 나를 편안하게 드러낼 수 있는 공간으로 여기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해요. 그 자유로운 표현을 위해 저는 무지노트를 자주 사용하는데요. 줄이나 격자에 맞출 필요 없이 흐름 가는 대로 마음을 쭉 써내려가면 글도 훨씬 더 자연스럽고 편안해지더라고요. 세 번째는 스크랩북으로 활용하기입니다. 어, 날씨가 따뜻해지면 자연스럽게 나들이를 많이 나가게 되잖아요. 저는 특히 전시 관람을 좋아하는데요. 전시를 다녀오면 팸플릿이나 굿즈샵에서 마음에 드는 문구를 몇 가지를 챙겨오곤 합니다. 집에 돌아와서 주말에 시간 내어 그날 가져온 것들을 꺼내서 스크랩북처럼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요. 마스킹 테이프나 스티커 몇 개만 붙여도 한 페이지가 정말 작품처럼 변하니까 뭔가 기록하게 되는 맛이 생기더라고요. 저는 보통 무지 노트에는 스크랩을, 그리고 줄노트나 모눈 노트에는 전시 후기나 기억하고 싶은 정보들을 정리해요.
글과 이미지가 좀 조화롭게 어우러진 기록은 다시 꺼낼 때마다 참 뿌듯하고 기억에도 오래 남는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그림 그리기입니다. 요즘처럼 날씨가 포근해지면 저는 노트와 그리고 펜 몇 자루 챙겨 들고 나가서 그림 그리는 시간을 종종 가집니다. 이럴 때는 무지 노트가 정말 필수예요. 격자나 줄 없이 탁 트인 여백이 뭔가 상상력과 어, 표현의 자유를 더 크게 열어주는 것 같거든요. 사실 그림을 잘 그리고 못 그리고는 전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저 마음 가는 대로 그려보는 그 자체가 저를 편안하게 하고 행복하게 해주면 그 자체로 저는 만족스럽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그림 옆에는 짧은 문장을 덧붙이기도 해요. 느낌이나 생각을 가볍게 적어두면 그 페이지가 더 특별하게 느껴지거든요. 이렇게 노트 한 권에 그림 하나씩 쌓이다 보면 어느새 나만의 작은 작품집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여러분의 작은 나만의 작품집을 만들기 위해서 한번 부담 없이 자유롭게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록을 처음 시작할 때는 이거는 독서 기록용, 이거는 스케줄용 이렇게 라벨부터 붙이는 분들이 많으시죠? 저는 어 예전에 그렇게 처음 시작을 했다가 몇 장 쓰고 멈춰버린 적이 많았어요. 그래서 제 경험을 바탕으로 조심스럽게 권해드리자면 처음에는 하나의 노트에 어 다양한 기록을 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기록이 익숙해지고 나면 자연스럽게 나만의 방식과 분류가 생기게 돼요. 그때 필요한 노트를 분류를 해도 늦지 않답니다. 그래도 처음부터 나누고 싶다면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는 얇은 공책들을 한번 이렇게 준비해보세요. 가볍게 시작하는 것이 오래가는 기록의 첫걸음이라고 생각해요. 오늘 영상에서는 무지 혹은 줄노트를 활용해서 일상을 채우는 어, 네 가지 방법을 소개해드렸어요. 감사일기, 일기쓰기, 스크랩북으로 활용하기, 그림 그리기. 이 중에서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한 가지를 골라서 시작해보세요. 기록은 여러분 삶의 아주 작은 정지 화면을 남기는 일이에요. 그 정지 화면들이 쌓여서 결국에는 풍성하고 아름다운 삶의 앨범이 되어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나를 위한 작은 기록 시작해보면 어떨까요?
C'est Paris sans toi. Je prends mon mal en patience. Les jours passent sans toi. Je n'y peux rien, j'y pense. Et pourtant, pourtant, les heures défilent une à une. Mais le temps, décidément, passe bien trop lentement.